이 대통령이 되는 어떤 조건들, 덕목, 뭐 자질, 그걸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네, 네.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공평무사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기중심성이라는 거죠.
공평,
세상에 대한 철학이 뚜렷해야 된다, 그런 말이죠.
네.
그다음에 이제 용기지요.
용기.
용기. 이게 온갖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두려움들이 엄습하지 않습니까? 모든 영역에. 근데 그 두려움은 누구나 있어요, 사실은. 그 없으면 우리가 전문 용어로 또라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니, 없는 것처럼 보여서 제가 물어봤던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누가 그래요?
<laughs> 두려움이 없는 것처럼 보여서.
저보고 겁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도 똑같은 인간이고 두렵지요.
예.
두렵고 다만 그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가령 내 같으면 가령 박근혜 정부를 비판할 때부터 대통령의 덕목으로 1번이나 지식으로 칩니다. 통치자는 일단 지식이 있어야 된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수많은 어젠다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 어떻게 통치자가 되려 하느냐. 나 그걸 첫 번째 덕목으로 쳐요. 내가 왜 지난 신춘 토론에서 예를 냈는가 하면 어떻게 국가 부채 재정에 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이 어떻게 기본소득제를 주장을 할 수가 있느냐. <laughs> 최소한 국가 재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하고 있어야만 그 다음에 그런 정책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때가 대통령이 아니고 나 성남시장만 하겠다고 하면 화낼 일이 전혀 없어요. <laughs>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될 기본 어떤 덕목 중에 첫 번째 지식, 수많은 어젠다에 대한 어떤 이해가 있어야만 되지 않겠느냐 해서 내가 그때 열을 냈던 겁니다. 알겠나 친구야?
사실 이제 이 얘기는 그거예요. 우리 변호사님이 지적하신 거는 그때 사실 이 시장님이 대답을 말끔하게 못했거든.
아니 말할 길을 막았다니까.
그러니까
그때 말하려 그러면 끊고 말하려 그러면 끊고 이러더라고요.
국가부채에 대해서 이제 국제기구의 기준이 있고 우리가 쓰고 있는 기준이 있고 또 연구단체나 연구자들이 또 내놓은 기준이 있고 그 각각 일리가 다 있는 거라서 그거는 제 생각에는 지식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다
알아 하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저 국가 관련 정책을 낼 때요. 저처럼 철저하게 준비하는 경우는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럼 이따 그 얘기는 또 저희가 있으니까요.
네, 그러시죠.
예. 자, 이제 그 대선 레이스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이제 문재인 대선에 대해서 이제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자신감을 좀 보이시는 게 아마 우리 이재명 시장님이 아닌가.
네.
그 자신감의 근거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요.
대개 여론조사 지지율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여론조사는 실제로 안 맞는 경우가 많죠. 일단 작년 총선이 그랬고, 미국의 대선 본선도 그랬고, 경선에 실제 참여하는 사람들과 현재 여론조사에 응하는 사람들을 비교해보면 대체적으로 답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음.
지금 여론조사는 95%는 답을 하지 않습니다. 받고 아이 귀찮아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지 않죠.
음.
그런데 실제로 경선은 5천만 여론조사를 하는 게 아니라 최대 해봐야 제가 보기에는 2% 정도만 참여합니다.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은 그야말로 100% 중에 2% 자기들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들이죠. 이 적극적인 행동가가 누가 많으냐로 사실은 경선을 결판이 나서 경선 전에 이 여론조사하고는 되게 어긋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네네. 아하.
저는 제가 주장해왔던 대로 어렵지만 돌파해왔던 성과 이런 것들을 믿는 분들이 있죠. 그걸 때문에 제가 기초단체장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와 있는데 그 기대는 여전히 살아있다고 보기 때문에 상당히 기회를 갖고 있다고 봅니다.
아, 예. 근데 열성적 지지자는요, 사실 문재인 전 대표라든지 이런 분들이 더 많지 않으신가요?
그건 두고 보면 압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런 요소가 있는데 이제 야권의 통합 또는 야권 연합 정권 또는 정부를 만들자라고 하는 국민들의 열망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음. 음.
이번 경선 과정에서 이제 그게 가능한 후보가 누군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판단이 좀 반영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 섞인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사실 그래서 이제 거기와 관련된 질문인데요. 안희정 지사 이제 그 대연정, 그래서 이제 새누리당과도 뭐 손잡을 수 있다. 그런 얘기에 누구보다도 이제 강력하게 사과를 해라. 혹은 뭐 용어를 잘못 썼다고 뭐 얘기를 해라.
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예.
안희정 지사께서 외연을 확대하고 우리 또 경선의 역동성을 좀 제고한다는 측면에서 저는 뭐 환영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네. 음. 네네.
축하드리는데 우리가 내부의 경쟁을 하면서도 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음.
청산하고 책임져야 될 세력하고 손을 잡는다든지 또 그들과 권력을 나누겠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민심을 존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완전 반대로 가는 거죠.
음.
심하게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독립돼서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할 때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친일 인사들도 다 쓰자. 어차피 새 나라 만드는데. 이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나쁜 과거의 역사가 또 계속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분명하게 좀 책임을 묻자. 이제는 새로운 세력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서 깨끗한 새 나라, 공정한 새 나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걸 뒤섞어버리면 그거는 국민들의 열망이 실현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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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안희정 지사 자신의 표현에 따르면 이른바 대연정이라는 걸로 지금 보도가 되어 있지만 대연정을 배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옛날 새누리당에서 나온 두 정당, 그들조차도 개혁과제에 합의할 수 있다면 힘을 합쳐서 사회를 바로 세우는 것을 배제하지 말아야 된다는 주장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안 지사의 표현에 따르면.
근데 저는 이제 이 정치인의 언어라고 하는 게 대중이 받아들이는 뜻으로 해석해야지 그 뜻이 그 뜻이 아니다.
음.
그건 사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옆집하고 잘 지내야죠. 그죠? 이웃이니까. 배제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웃집의 이름으로 숨어있는 도둑이 어느 날 마음 싹 바꿔먹고 설련 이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나 책임은 져야죠.
책임을 지고 난 다음에 선량한 이웃으로 살아가는 게 보장이 되면 그때도 몰라도 그냥 우리가 힘드니까 그냥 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같이 가자라고 하는 것은 제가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내가 이런 말을 해봤자 도움이 안 되겠지만 청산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되면 그 선거는 반드시 패배합니다. 어느 누구든 적폐 청산, 부역자 청산 말하면 굉장히 다 좋죠. 듣기 기분 좋죠. 하지만 그런 용어를 쓸 때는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아군은 항상 선이고 상대는 항상 악이다. 이런 이분법으로 나가지 않습니까? 표를 가리기 시작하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선거 전략이 됩니다.
네.
하나 내가 공언을 드리는
제가 한 말씀만,
네네.
거예요.
예.
네, 좋은 말씀이신데요. 저는 제가 선거에 유리하자고 제 생각을 바꾸어서 거기다 맞출 생각은 없습니다.
네네네.
제가 뭘 얻으려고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저도 압니다. 표 좀 얻으려고 하면 좀 교언영색하고 유하게 하고 재벌들 흉보지 말고 이재용 성과도 있고 공로도 있는데 뭘 구속하냐. 대한민국 경제 발전하는데 도움 됐는데 뭐 좀 잘못해도 봐줘야지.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심하게 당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표를 얻기 위해서 제 생각을 감추거나 그러고 싶지 않고.
음.
그런데 그건 교언영색의 문제가 아니고 관용의 문제고,
근데 우리가 뭐 이재명 시장님 생각을 바꿀 의도는 없어요.
아, 물론 전혀 없어요.
저는 이제 되게 듣기 좋아요. 내가 뭘 얻으려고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다.
음.
표를 얻으려고 교훈 영색할 수 없다.
음.
되게 좋게 들려요. 근데 약간 영화 장르로 치면 느와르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누아르요?
느와르 멋있죠. 그렇지만 주인공이 다 죽잖아요. 열렬히 지지해주고 후원해주는 사람이 자기가 응원하는 정치인이 느와르 영화의 결말처럼 쓰러지는 걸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때까지 많이 죽었지요.
죽은 사람 많아요.
근데 이번엔 안 죽을 겁니다.
아하.
저는 오히려 이 시장님을 진짜 지지하고 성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표를 얻기 위한 언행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니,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게 표를 얻는 길입니다.
음.
느와르 스타일로 흥행을 하겠다.
예, 왜냐하면 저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해 주는 분들이 명확한 입장, 원칙과 가치, 물러서지 않는 그야말로 행동, 추진력 뭐 이런 것들을 저한테 기대하는 건데 제가 갑자기 어디다 고개 숙이고 부드럽게 막 나가가지고 그럼 저의 특성이 다 사라져 버리는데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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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대중이 좋아하는 음악을 해가지고 돈을 벌 것이냐, 아니면 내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의 음악을 해서 배고프더라도 인디밴드를 할 것이냐, 이 고민 비슷한 걸 하는 것 같아요.
인디밴드에서 성공한 사람 많아요. 진짜 실력이 있으면 그걸로 성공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요. 사실 이제 그 워낙 이제 민주당 대선 예비 후보들 그 지지율 보니까 50%가 훌쩍 넘는데 국가대표 이제 선발전으로 말하면 양궁이다.
<laughs> 그래도 네.
쇼트트랙이나 양궁?
경선에서 만약에 안 될 경우도 생각을 해봐야죠. 그러면 이 시장님은 시정으로 이제 복귀를 하시겠지만 다른 후보가 선대위 같은 데서 뭐 이렇게 좀 중요 직책을 맡기거나 뭐 이러면은 맡으실 뭐 그런 생각도 있으신 거예요?
일단은 제가 이길 거라고 보니까 깊이 생각을 안 해봤는데
예. 네네.
이게 질문이니까, 질문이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지면
예. 네네네.
만에 하나.
질문입니다.
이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이 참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저는 팀원의 한 사람으로 이 경기에 참여한 거지 제가 1등 안 하면 다 버린다 이런 생각을 한 거 아닙니다.
아하.
정치는 팀플레이니까요.
네네네.
후보가 안 돼도 또 민주당이 집권할 수 있다면 저의 역할도 여전히 있을 텐데 되게 어려운 건 이제 자치단체장들은 이 선거에 직접 개입하는 게 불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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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자기 선거는 되는데
자기 상견 되는데 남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선거법 위반에 큰일 날 수가 있죠.
예. 아, 탈당에 관한 그런 얘기들, 예.
네, 막 그런 얘기, 뭐 그런 얘기 전에도 있었는데 저는 뭐 민주당 정말로 좋아하고요.
음.
제가 민주당 덕에 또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 덕에 지금 시장도 하고 있는데 그 좋은 우리 그릇을 왜 버리겠어요?
음. 음. 음.
혹시라도 뭐 제 기대와 다른 결론이 나더라도 그건 잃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가 권력을 그야말로 교체하는 것 중요하고 그 꿈에 기여하는 것만 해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이제 전국적인 정치인이 되셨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인간 이재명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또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제 논란들이 있거든요. 가족 간 싸움, 그다음에 음주운전에 예전에 그 전력이 있으셨고, 철거민 폭행 사건도 요것도 이제 뭐 얘기가 좀 있었고, 검사 사칭은 저는 요건 좀 처음 들어봅니다.
네.
근데 요건 전 처음 들어보는데 나머지 거는 저도 이제 보도를 통해서 접한 적이 있습니다.
네. 뭐 음주운전이야 제가 한 뭐 15년 넘게 이전에 뭐 한 제 잘못인데 뭐 그거야 뭐 100% 잘못한 거죠.
네네. 음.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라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검사 사칭 사건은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이라고 거대 이제 권력형 비리 사건이었는데 제가 그걸 추적하다가 이제 KBS의 PD가 취재를 왔어요.
네네. 음. 네네. 예. 네네네. 아.
저한테 검사 이름을 물어봐서 제가 인터뷰 때 검사 이름을 알려줬는데 이분이 마침 그 시장한테 걸려온 전화를 받아가지고
아.
PD가
PD가 <laughs> 자기가 담당 검사라고 전화를 한 거예요.
어.
근데 저보고 왜 검사 이름 가르쳐줬냐고.
아, 아, 아.
제가 공범으로 사실 저는 되게 억울했죠.
벌금 조금.
벌금 150만 원.
아, 그게 이제 그 언론의 검사 사칭으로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예.
또 하나는 이제 뭐 철거민 뭐 폭행.
네네네.
그런 사실은 이제 제가 폭행 당하다가 화가 나니까 빨리 처벌해라 뭐 이런 얘기 한 것이 어디 시장이 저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냐 뭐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아. 음.
제가 좀 과했던 거 맞죠.
음.
근데 실제로 뭐 1년 6개월 동안 당하고 그날 공식 행사에서 막 폭행 당하고 이러니까 좀 화가 많이, 많이 났어요.
아. 아하.
제가 인격 수양이 부족해서 생긴 일인데 하여튼 그것도 뭐 죄송합니다.
어. 음. 음.
제 5점이라면 5점이고 앞으로는 좀 더 그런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좀 배려하고 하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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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가족 간의 문제는 사실 인터넷에 너무 많이 떠돌아요.
네.
이 일이 어떻게 왜 벌어지는지 그 정도는 아마 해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집안의 내밀한 얘기들, 이것 때문에 사실은 뭐 상처받는 우리 다른 가족들, 어머니, 뭐 저도 사실은 뭐 말하기 정말 싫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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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싫지만 그것도 하나의 검증되어야 될 사안이기 때문에 이제 얘기 안 할 수가 없게 됐는데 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네네. 네. 네.
그 셋째 형님 부부하고 어머니하고 사이가 안 좋으세요.
음.
그런데 네, 제가 당선된 후에 자꾸 시정 개입을 하고 또 이권 뭐 이런 얘기 자꾸 하니까 제가 다 차단하고 또 그러니까 사이 나빠지고 결국은 어머니한테 할 수 없는 폭언에다가 심지어 이제 때려서 어머니가 이제 병원을 가는 일이 벌어져서 전화로 이제 싸운 걸 또 녹음을 하셨어요. 제가 잘못했죠. 뭐 그 명색이 시장인데 좀 그런 일이 있어도 좀 참았으면 좋을 텐데 너무 격분을 하는 바람에 사실 감정 통제가 안 됐죠. 제가 부족한 점이니까 제가 사과드려야죠. 그리고 어머니 또 우리 가족들 모두에게도
그럼 그 셋째 형님 형제하고는 약간의 그래도 뭐 좀 소원해지셨지만 그래도 이제 왕래를 좀 하시는 거야? 아니면?
아니, 거기 심각해 지금.
전혀. 아, 완전. 거기 지금 박사모 지부장하고 계세요.
아, 그러세요? 몇 살 터울 형님이세요?
4살 위입니다.
아,
저희가 제일 가까운 형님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뭐 말하기 어려운 관계가 돼버려서 정말 가슴 아프죠.
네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제 부족 때문입니다.
자, 그럼 말이죠. 여기서 이제 파격적인 정책들을 많이 내놓으시니까 거기에 대한 또 검증은 또 우리 또 전원책 변호사님 그리고 유시민 작가님이 아주 뭐 날카롭게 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요게 이제 지난주에 약간 좀 정착이 됐어요. 그래서 질문 하나, 예, 그거 좋은 흐름을
한 개씩.
이제 이게
이어가자고요. 예.
엄청나게 많으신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제 아무래도 성남시장 시절에도 이제 복지로 많은 또 이제 주목을 받으셨잖아요.
네.
역시 이제 주목받는 그런 복지 정책을 이제 내놓으셨는데, 예, 여기에 대한 뭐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오늘 하나 <coughs> 설명을
아, 오늘도 이렇게 또 지난번에도 본인이 이게 직접 만들어 오신 거예요? 저희가 만들어준 게 아니에요.
쉽게 하려면 네, 이게 최고 낫습니다.
예.
이게 제가 이걸 하나.
예. 요거는 뭐 따로 이제 거래하는 업체가 있으신 거예요?
네.
예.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1년에 정부 예산이 올해 400조입니다.
네네. 네.
아마 추경하면 420조쯤 되겠죠. 그중에 한 7% 정도가 28조 원인데 다는 못 주고 우선적으로 힘든 계층만 먼저 부분적으로 기본소득을 도입하는 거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애 안 낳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본 보육 지원도 좀 해주자.
100만 원 안에 포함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교육시키는데 돈 많이 드니까 또 애를 안 낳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교육 지원도 좀 하고 청년들 어려우면 청년 지원도 좀 하고 노인 지원을 좀 하고 장애인들 어려우니까 장애인 지원하고 재벌 대기업들 수출 때문에 희생당한 농축 어민들 지원을 좀 하는 게 지역 경제 살리는 데 도움이 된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2,800만 명이고 100만 원씩을 하면 28조 원이 됩니다.
음. 네네네.
근데 요거를 그냥 지급하면 또 딴 데 쓸 수가 있으니까 이걸 전부 다 해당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겁니다.
음. 음. 아하.
이 복지확대 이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고 경제 성장도 가능하다.
음.
그래서 제가 한 겁니다. 2단계는 국토보유세라고 하는 걸 도입해서 토지는 전 국민의 것이니까 토지 공개념이라고 해서 건물은 빼고 토지에 대해서 현재 세금을 9조 원 정도밖에 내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조금 늘려서 한 15조 원 정도 더 내게 한 다음에 이거는 그냥 전 국민한테 되돌려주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국민 중에 95%는 낸 것보다 더 많이 받습니다. 그럼 한 5% 정도는 낸 것보다는 덜 받게 되는데 이렇게 조금이라도 재분배가 좀 가능해지고 연간 30만 원 정도인데 이게 이제 국민들이 신뢰를 하면 조금 조금씩 늘려가야죠.
네.
전국에 엄청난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있을 겁니다. 네.
야, 이 질문할 게 너무 많아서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큰 탈이네. 이 소득의 재분배는 가령 정책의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재산의 재분배는요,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예컨대 2단계 전면적 기본소득 이것은 재산의 재분배 문제로 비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정책이에요. 그리고 최소한 근로의욕을 꺾고 사회의 어떤 동력을 꺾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질문을 딱 할게요.
네.
가령 재원 문제를 갖고 뭐 적당히 하면 충분히 이 재원 나온다. 이게요, 박근혜 정부 시작할 때 1년에 복지 예산을 얘기를 하면서 1년에 27조 곱하기 5년 135조가 드는데 어떻게 돈 마련하느냐. 지하경제 양성화를 하면 27조가 나오고 세출계획하면 5년 동안에 84조가 나온다. 그렇게 됐습니까? 매년 빚이 50조에서 60조씩 늘어났단 말이에요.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그런데 다른 어떤 세제 개편 없이 이 재원이 나온다면 그럼 과거의 모든 정부는요, 공무원들이, 관료들이 전부 다 사기꾼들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재원 없는 신기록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제 재원 마련을 어떻게 이제 구체적으로 할 것이냐 그 질문이신 것 같아요.
제가 재밌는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지출되는 예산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아닌 것이 상당히 많아요. 네, 제가 성남시정을 맡아가지고 낭비성 예산을 줄이는데 가로등 보수 예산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300 몇십억 나갑니다. 그거를 아니 매년 어떻게 편성해 놓은 만큼 가로등 보수 예산이 집행이 되느냐 차이가 있을 텐데 그래서 작년에 한번 줄여봤어요. 일괄적으로 25%를 삭감을 한 다음에 실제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했더니 작년에 다 버텼어요.
네네.
그래서 올해도 여전히 25% 삭감한 상태로 예를 들면 뭐 이자율 정도에 해당되는 것만 올렸는데 지금 실무부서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정된 예산이니까 당연히 나가겠지 하는데 실제로는 여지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마련할 수 있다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로는 자꾸 박근혜 대통령도 하려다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재명은 다릅니다. 최소한 그건 달라요.
아니, 그 문제와 이 문제는 다른 문제잖아요.
아니 박근혜 대통령도 못했는데 이재명은 어떻게 하겠다 이런 취지여서 제가 드린 말씀입니다.
야, 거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네.
제가 <clears throat> 좀 다른 각도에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기본소득제는 일부 저소득층을 상대로 샘플링해서 시험해보는 나라가 몇 개 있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알래스카 원주민처럼 특별한 이유 때문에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사례가 있고 작년인가 스위스에서 주민투표를 해서 부결이 됐어요.
네네. 스위스, 예. 네네.
압도적으로. 저는 이게 일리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기본소득제도의 가장 큰 장애물이 본능적 거부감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국가에서 나한테 왜 돈을 줘? 이거요. 이 본능적 거부감이 사람한테는 있거든요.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위스 예를 드시는데 거기는 한 달에 300만 원, 1년에 3,600만 원을 주는 것이어서 1년에 100만 원인데 그것 때문에 아이고 배부르다 일 안 할 사람도 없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가처분 소득이 좀 늘어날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하면요.
네, 액수가 컸었던 걸로 기억이 돼요. 네네.
자영업자 560만 명이 매출을 한 700만 원씩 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살면 그 자영업자 돈을 쓰지 않습니까?
네네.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경제 부분인데요. 이 경제 어려움을 뉴딜 정책을 벤치마킹해서 이제 그걸로 이제 극복을 하겠다. 노동권 강화로 인한 일자리 창출, 그리고 재벌 해체를 통한 공정경제 회복, 이 두 가지를 이제 강조를 하셨는데 여기에 대한 뭐 구체적인 또 방안을.
제가 좀 분명히 말씀드리면 재벌 해체가 아니고 재벌 시스템, 재벌 체제 해체.
네. 네. 재벌 시스템. 예, 예. 언론에서 이렇게 이제 많이 보도를 하는데, 예.
그러게요. 이게 이제 매우 심각한 차이가 있죠.
음.
이제 약간 의도가 들어있다고 할 수 있는데 재벌 기업을 없애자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는 말이어서 이 재벌 황제 경영을 좀 못하게 하고 기업들 간 경제 주체 간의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게 해주자.
음. 음.
두 번째는 전 세계 뭐 최상위 정도로 분류되는 장시간 불법 노동 이런 것만 제어해도 일자리가 생겨납니다.
음.
우리나라는 법상 최대 근로시간인 52시간을 넘어서 불법으로 노동하는 사람이 354만 명이나 되고요. 이 354만 명만 합법적 노동의 최대 한도 52시간씩 일하게 만들면 33만 개의 일자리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음.
이런 쉬운 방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노동자들을 좀 보호하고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을 늘려야 경제 순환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 이거 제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고 IMF라든지 세계은행 또는 뭐 ILO 이런 데서 권장하고 있는 성장 방식입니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먼저 질문하실래요, 그럼? 예, 이번에는?
예, 제가 이번에 먼저 할까요?
예. 네네.
진단에는 동의해요.
네.
그러니까 이 처방은 일부 효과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네네.
네.
노동시간 단축을 해야 돼요. 근데 이 경우 잔업을 더 못하게 되면 소득이 줄 거예요.
네.
그러면 줄어드는 임금 수입을 보충해주지 않는 근로시간 단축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게 문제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반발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노동계에서 연구해 본 결과에 의하면 소위 초과근로에 대한 초과근로수당 이거를 원래 통상임금의 1.5배를 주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왜 새로 고용을 하지 않고 초과근로를 시키냐면 1.5배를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0.8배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기준을 낮춰가지고.
예, 그래서 이게 노동법상으로는 불법인데 이 불법 노동이 그냥 광범위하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더 중요한 거는 법대로 하게 1.5배를 실제로 제대로 지급하게 해야 됩니다. 정상적으로만 계산해도 초과 근로수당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정상으로 만들어야 되지 그게 국가 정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 낸 이제 정책 아닌데 근로감독관이라고 불리는 노동경찰이 1,300명밖에 안 돼서 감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 10,000명 정도로 늘려서 모든 사업장들을 신고가 없어도 다 조사하게 하고 여기를 철저히 감독을 하면 저는 큰 저항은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자, 딱 하나만, 큰 거 하나만 묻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가계부채가 지금 1,300조인데 이 가계부채에 대한 이자를 갚는다고 자기가 번 소득의 40%를 쓰는 그런 국민들이 우리나라에 이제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는요, 절대로 회복이 안 됩니다. 그러면 통치자가 되겠다면 뭘 고민을 해야 됩니까? 난 이런 거 고민하는 것보다 내가 보기로는 양질의 일자리예요. 그게 목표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영 엉뚱한 반대쪽으로 발상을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여기서 더 많이 받아서 더 많이 나눠줄 것이냐 이 얘기인데 나는 정반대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일자리 만들어내는 정책을 묻겠습니다. 뭐로가 일자리 만들어낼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는데 잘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 일자리 못 만들어내겠다 이겁니까?
일자리를 만든다고 말들은 많이 하지만 실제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그건 정치가들이 하는 게 아니라 정치가들은 공정한 경쟁의 장을 만들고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능력과 창의성이라고 하는 걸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죠. 그리고 소득 재분배가 제대로 될수록 경제가 다 살아나더라 라고 하는 걸 유럽 선진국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근데 지금도 사실은 서구 사회들, 선진 사회들이 하는 것처럼 노동시간 축소를 통한 일자리 나누기라고 하는 걸 실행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우리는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공정한 경쟁이 가능해야 비로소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최근에 모두의 공통된 결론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안보 부분인데요. 일단 그 사드 배치 철회는 일단은 말씀하셨고요. 요 얘기는 일단 빼고요.
예. 네.
선택적 모병제 주장을 하셨거든요. 요거 어떤 내용인지. 뭐 남경필
네.
아, 이 서비스 좋다.
이것도 서비스, 예.
경기지사는 뭐 모병제 이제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예.
네. 제가 이것도 하나. 예. 지금 현대의 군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업군인 20만하고 징집병 43만이죠.
네. 네네.
예. 근데 이게 이제 21개월씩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근데 정부가 이제 최근에 감군 계획을 세웠죠. 지금 이럴 때 보면 숫자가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전투력이 좀 떨어질 수 있죠.
그렇죠.
왜냐면 숫자로라도 때워야 되는데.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것이 이 30만 중에서 10만 정도를 무기, 장비 전문 요원, 또 전투 전문 요원으로 모병을 해서 보수를 제대로 주자.
네네.
그러면 이제 전투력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제 징집 대상병이 20만으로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이 20만을 그러면 징집 대상자를 줄여버릴 것이냐, 아니면은 징집 기간을 줄일 것이냐를 선택해야 됩니다.
음. 음. 네네네.
국민 개병제에 따라 공평하게 군대를 가야 되니까 복무 기간을 줄이는 게 맞지 군대 가는 사람을 줄이는 것이 옳지 않다.
네. 음. 네네.
이 징집병들이 그러면 10개월 또는 12개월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그럼 군인으로서 역할을 하겠느냐라고 하지만 군인은 직업군인과 정예 전투 요원들이 하는 것이고 여긴 주로 보조 요원들이거든요.
네네. 음. 음.
또 하나의 부수적 효과가 있습니다. 나중에 정예 전투 요원들로 직업군인을 채워넣을 수가 있죠. 그럼 훈련 비용이 적게 듭니다.
음.
또 한 가지는 이 10만 개 정도의 청년 일자리가 생기죠.
음.
전투력은 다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일석삼사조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음.
여기도 질문 드릴 게 수십 개는 될 것
예.
네.
같은데.
아까처럼 그렇게 해주시죠, 뭐. 예.
예, 근데 전문 정예 전투요원이 있고 그게 뭐 보조병이 있다?
네.
천만 얘기입니다. 그건 군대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예요. 아니, 운전병을 한다고 해서 그럼 전투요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천만 얘기입니다. 운전병도 똑같은 전투 기능을 유지를 해야만 그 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전투만 전문적으로 하는 요원만 10만 명 있고 나머지는 행정병, 그다음 취사병, 그리고 뭐 잠깐 뭐 10개월 있다가 나가면 되는 그런 요원들 있어도 충분하지 않겠냐는 것은 군이 막 기계만 갖다 놓으면 막 전쟁을 다 할 수 있는 줄 착각을 하는 거예요. 끝내 최종적으로 전쟁을 수행하고 평정하고 하는 것은 보병이 하는 거고, 병사들이 있어야 전쟁을 치르죠. 그런데 지금 10만 전투 정예요원 이 얘기는요, 이 군을 제대로 이해 못한 데서 오는 생각이다.
음. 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겠다.
예. 답변을. 네.
예.
<laughs> 자, 한번 보십시오. 어차피 이렇게 줄게 돼 있어요. 정부 계획에 의하면. 그러면 이제 30만이 이제 징집병으로 있는 상태하고 30만 중에 그래도 10만이라도 전문 요원으로 양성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네네네.
지금 이 징집병이 10개월이라는 얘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선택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아니 10개월이고,
10개월까지는 못 줄여.
네, 아니,
10개월까지는 못 줄여요.
10개월이고 나머지는 월급을 많이 주는 정예 전투 요원이다 이 얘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 미래의 장정수로 10개월씩 해서 이 숫자가 충분히 됩니까?
자, 그러면 이 전투 요원들을 우리 경제력이 개선되는 데 따라서 늘려야지요. 물론 말씀대로 이제 병력 자원이 줄어들면 이 기간들은 여지가 있어요. 그러나 이 전투 요원들을 예를 들면 24개월이 아니라 3년 또는 본인이 원하면 5년으로 연장할 수 있게 해주면 병력 자원 부족 문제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음.